배터리, 배터리 연결 부위, 여기 잭이랑 바람 세기 조절.
어, 눌렀어.
오케이?
어,
자, 노란색을 하고 앞으로 당겨서 분리.
응. 어,
오케이?
어,
그리고 배터리, 자, 여기 보면 배터리 잔량 5칸 중에 4칸 있고, 여기는 USB 충전도 가능,
음,
C타입도 가능. 이거는 12V 아답터.
어.
충전.
안녕, 버즈예요. 오늘은 여러분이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이벤트 당첨 발표를 하겠습니다. 사실 저희가 이벤트가 처음이어서 어떻게 이벤트 당첨 발표를 해야 될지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요. 저희는 캠핑 유튜브니까 캠핑스럽게 당첨자 발표를 하는 게 어떨까 싶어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기 이 냄비 안에 이벤트 참여해주신 분들의 명단이 들어있어요. 여기서 총 10분을 뽑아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총 10분 모두 뽑았고요. 이거 이제 내릴게요. 10개 맞는지 확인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 모두 맞네요. 자, 그럼 이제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당첨자는 정선비님. 축하합니다.
다음은 아빠 곰탕님 축하합니다. 나노크기님 축하합니다. 노구리님 축하합니다. 김육지영님 축하합니다. 고양이 교수님 축하합니다. 마가리님 축하합니다. DADS님 축하합니다. 아아아시빵님 축하합니다. 콩나물 무치님 축하합니다. 이렇게 총 10분을 모두 뽑았고요. 당첨되신 분께는 제가 메일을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은 그거를 보시고 저에게 답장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께 드릴 랜턴은 포장 완료했고요. 빠른 시일 내에 답장 주시면은 이 랜턴도 빠른 시일 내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벤트 참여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봐요.